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오화가 축토를 만났을 때 운명적 특징과 길흉, 실전풀이까지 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화가 축토를 만나면, 그러면 오화가 축토에 뭐예요? 설기되죠. 진토를 만나도 설기가 되고 미토나 술토를 만나도 이 화가 다 설기가 됩니다. 근데 설기가 되는데 설기가 다르다 이거죠. 설기의 상태가 다르다 이겁니다. 미와 수는 뭐냐면은 설기가 되는데 화의 입장에서 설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를 유지하면서 설기가 되는 거죠. 근데 화의 상태가 유지가 되는데 더 이상의 뭐냐면 분열은 없다 이거죠. 원래 화는 분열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유지는 되지만 분열은 안 된다 이거죠. 그럼 지금 상태를 유지하겠다는 말이죠. 화가 미나술로 영역화되어 있다면, 미나술로 영역화되어 있다면 자기 나름대로 공동체 같은 걸 형성하는 겁니다. 마을 공동체가 형성돼서 색깔이 분명한 마을의 색깔을 형성하게 됩니다. 화의 입장에서 움직이는 거죠. 마을 안의 내용의 입장에서. 그런데 진토나 축토는 화의 에너지를 뭐예요? 끌고 나갑니다. 아까 미토나 실토는 화가 머무는 거죠. 유지하는 건데 축토나 진토는 화의 에너지를 끌고 나간다. 근데 이제 또 끌고 나가는 것도 진토는 뭐예요? 화를 천천히 끌고 나가죠. 천천히 설계합니다. 그런데 이 진토는 뭐예요? 인묘진으로 목에 소속돼 있죠. 목의 영역이, 영역에 있다 이거죠. 진중에 또 을목이 있어서 화의 분열을 인정하면서 설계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일정 부분 분열을 조장하는 것도 있고 섞임을 조장합니다. 그래서 오화 전에 강의를 했지만서도 오와 진이 만나면 습이 발생합니다. 습이.
이 습은 뭐예요? 생산성과 연관돼 있어서 잘못하면 웃자라게 할 수도 있지만 새로운 것을 형성하는 화가 갖고 있는 열성을 충분히 해소해냅니다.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고전에 화치승용이라고 그랬습니다. 화가 치열하면 용을 타라 이랬습니다. 그래서 용을 만나라, 진토를 만나라 이거죠. 화가 치열하면 소를 만나라 이런 소리는 없습니다. 소를 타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축은 화를 천천히 설계하는 게 아니고 화를 아주 급격하게 설합니다. 급격하게. 설계하는 그 상태가 다 달라요. 그런데 에, 또 하나 다른 점은 진토는 화를 설하는데 뭐예요? 밖에서 합니다. 밖에서. 우리가 이런 카테고리를 정한다면 안이고 여기가 밖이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 이, 이 밖에서 한다 이거죠. 밖에서. 진토는 밖에 머무는 거거든요. 진토는 에너지가 어디 있어요? 밖에 있습니다. 안에서 밖으로 나온 거고 문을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에너지의 위치가 밖에 있어서 화를 밖에서 조절합니다. 그래서 화가 설기되는 것이 화의 제약이 크진 않습니다. 화가 설기되더라도 화가 일정 부분 유지됩니다. 근데 축토는 에너지의 위치가 안에 있습니다. 여기 축토는. 진토는 여기 밖에 있는데 이 축토는 에너지 위치가 안에 있어요. 그래서 축토는 뭐예요? 화의 에너지를, 밖에는 화의 에너지가 있는 거 아닙니까? 화의 에너지를 뭐예요? 끌고 들어갑니다. 오화는 그래서 축토를 만나면, 오화는 축토를 만나면 에너지가 확 끌려갑니다. 오화는 명색이 왕지 아니에요. 왕지. 왕지. 왕지인데 안 들어가려고 하죠. 예. 발버둥 치고 성질내고 꼬장 피웁니다. 안 들어가려고. 그걸 우리가 신살로 보면은 축오 원진 그럽니다. 원진.
오화는 축토를 만나면 자기 에너지를 뭐예요? 폭발적으로 쓰기가 어렵고 에너지가 안에 갇혔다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화라고 하는 에너지는 이렇게 안에 갇히면 언젠가는 터져나오죠. 근데 그게 타이밍을 잘 맞추지 못합니다. 자오충은 뭐예요? 터지는 게 보이죠. 명료합니다. 근데 축오는 끌려 들어갔다가 그 시점이 아닌 그 시점을 지나서 타이밍을 잘못 맞춘 시점에서 터지고 폭발합니다. 그래서 뒤끝 장렬하고 꼬장 부리는 거, 억울함 등이 생기고, 오화의 억울함 때문에 오화는 보여주고 폭발하고 완전히 팽창해서 자신을 드러내야 되는데 축토를 만나면 쭈그러들어 보입니다. 축토 때문에 생기는 억울함을 해소하려 하죠. 그래서 오화는 스트레스 때문에, 축토를 만나면 스트레스 때문에 중독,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대부분 음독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약물 중독 등이 축오 원진의 기본 성향이기도 합니다. 폭발적 성정을 가지고 있어서 뒤끝으로 터지기 때문에 억눌렸다가 터져나와서 사고를 칩니다. 평소에 조용조용 하다가 술만 먹으면 개가 됩니다. 이게 원진이고 귀문관살이라고 굳이 살을 안 붙여도 그 작용을 이해하면 됩니다. 이걸 해결하려면 오화가 축토에 들어가지 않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또 축토가 조절돼서 축토가 조절돼서 내부로 끌려 들어가지 않고 일정 부분 축토가 유연성을 갖고 있어서 움직이고 있다면 충분히 해소가 되죠. 해소하는 방법으로 뭐예요? 인목이 있으면 됩니다. 인목. 묘목이 있으면 묘목이 있으면 목생화 목극토에서 해소되는 게 아니고, 이게 묘목은 습목이라서 오화를 키우기도 어렵고 습목에서 생기는 부분 때문에 소토는 해도 화를 지원하는 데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묘로 하게 되면 해소될 듯 하지만 문제가 지속돼 갑니다. 그런 걸 구분해서 봐야 됩니다. 인목은 오화 입장에서의 뭐예요? 오화 입장에서 정인이죠. 큰 선생입니다. 묘는 뭐예요? 편인이죠. 술수를 쓰면 안 된다는 거죠. 편법 동원하면 잘 안 된다. 우리가 일이 잘 안 되면 편법을 많이 동원하잖아요. 근데 그게 될 때도 있고 또 안 되면 망합니다. 그러니까 정식으로 제대로 된 방법으로 해결을 해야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 흐름을 봐야 됩니다.
축오 원진과 반대에 있는 것이 뭐예요? 자미 원진이죠. 자미. 자미. 이게 이렇게 항상 이렇게 비교해서 봐야 됩니다. 에, 또 원진에는 사술, 진해, 에, <clears throat> 인유, 묘신, 이렇게 원진이 여섯 개 있죠. 이 여섯 개의 원진이 다 뭐예요? 조습으로 구별됩니다. 이거는 에, 자와 미는 다 조화죠. 오와 축토는 에, 습토에 습하죠. 사와 수수는 조하고 조하죠. 진과 해는 습하고 습하죠. 인과 유도 조하고 조하죠. 묘와 신도 습하고 습하죠. 습의 문제고 조의 문제다. 일차적으로. 오축은, 오축은 토와, 오축은 토와 오화의 문제고, 자미는 토와 자수의 문제입니다. 자수가 천천히 미토에 흡수되는 거죠. 천천히 흡수돼서 자각 증상이 없어서 뭐예요? 마비가 옵니다. 오축은 뭐예요? 중독이고, 자미는 만성질환, 참고 있다 보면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자미와 오축이 다른 게 아니고 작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작용을 이해하면 됩니다. 원인적 구성에 대해 이해하고 접근하면 다 오행의 생극제화로 풀어지게 됩니다. 오화가 축을 보면, 오화가 축을 보면 오화는 왕지이고, 에, 오화는 왕지이고 뭐예요? 습하죠. 습하. 왕지가 갖는 에너지의 하나는 뭐예요? 자기 자리를 유지하려 하는 거 아닙니까? 누구를 만날 때도 네가 와서 에, 에, 이렇게 만나야지 내가 어디 가서 만나는 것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축토의 에너지는 어디 있어요? 에너지의 위치는 안에 있고 에너지 방향은 밖으로 진행되고 있죠. 자수는 에너지가 안에 있고 밖을 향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요거는 진행이 아니고 밖을 향하고만 있는 거고, 진행하고 있다는 것은 운동성을 말하는데 자수는 아직 운동성이 없습니다. 그게 자수의 형태입니다. 다른 토들도 똑같이 비교해 보면 진토는 에너지 위치가 진토는 에너지 위치가 에, 밖에 있습니다. 근데 아주 밖에가 아니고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의 언저리에 있다 이겁니다. 안에서는 많이 나간 거죠. 근데 미토는 완전히 밖에 있는 거죠. 그래서 진토가 화를 끌어들이는 거하고 미토가 화를 끌어들이는 게 다릅니다. 미토는 뭐예요? 화의, 여기가 화의 에, 영역이라면 화의 밖에 있죠. 그래서 미토의 작용은 화를 끌어안으려 하니까 화가 미토 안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지지와 지지의 관계로 보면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진토가 이렇게 표면 안에 있으니까 화가 표면 안에 머무르는 겁니다. 일정 부분 표면 안에 와서 머뭅니다. 그래서 화가 잠시 안에 있다가 나가게 되죠. 그래서 화가 꺼진다든지 묶이는 작용이 아니고 화를 늦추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화의 열기나 강렬한 빛이 늦춰지게 됩니다. 그러면 화의 활동력은 뭐예요? 살아있죠. 우리가 어떤 대상을 볼 때 어떻게 조절해서 쓰느냐를 계산해야 합니다. 화가 치열한데 소화기로 화를 완전히 꺼버리는 것은 화를 쓰지 않겠다는 거죠. 근데 화가 치열하다는 것은 그 명에서 뭐예요? 화가 세력을 지배하고 있다는 뜻인데 이런 걸 꺼버리면 사주에 있는 중심 세력을 없애는 건데 없앨 수도 없지만 없앤다고 하면은 사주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죽지 않으면은 크게 망하는 거죠. 그, 그런 걸 알아야 됩니다. 이 기신이라고 우리가 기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무조건 뭐냐면은 박멸하려고 그러는데 그거 잘못된 생각이에요. 잘 이 기신을 잘 달래서 써야 됩니다. 그래야 집중력과 파괴력이 나오는 거지, 기신이라고 원수라고 무조건 박멸한다 하면은 기둥이 무너지는 겁니다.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에, 치열한 화를 조절해서 써야 된다 이거죠. 왕한 것은 어떻게 조절해서 쓸까? 기신이 왕하다고 그것을 때려 부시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기신을 조절해서 조절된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화가 치열하다면 그 치열함을 조절하면 화를 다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치열함을 조절한다면 진토 같으면 진토 같으면은 진토 같다면 일정 부분 화의 치열함을 조절하고 화의 작용을 남겨두는 겁니다. 근데 이게 축토라면, 이렇게 축토라면은 에너지가 안에 있죠. 축토는. 그래갖고 일정 부분 밖으로 에너지를 진행시키고 있죠. 그러니까 밖에 있는 화를 끌어들여서 안에 머물게 해서 자기가 끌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밖에 머물다가 표면에 머물다가 밖에 있는 에너지를 쓰는 거하고 안으로 들어왔다가 나가는 거하고는 다르죠. 안에 들어와서 묶이는 동안 밖에서 화가 작동하기 어렵다는 뜻이죠. 그래서 밖에 있는 치열한 화가 가만히 있지 않고 문제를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치열한 싸움이 일어나죠. 축토는 붙들고 안 놔주려고 하고 밖에 있는 화는 뭐예요? 안 들어가려고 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일정한 시간이 돼서 축토도 방향을 바꿔서 나가고 있는데 축토가 나갈 때는 천천히 뒷짐지고 나가지 않는다 이거죠. 퐁 하고 터져나간다 이거예요. 이때 나가는 것은 폭발적으로 나갑니다. 완만하게 진행되지 않죠. 진토가 화를 다루는 것은 뭐예요? 완만합니다. 터져 나가는 게 아니고 들어왔다가 화의 치열함이 조절되고 조절된 상태에서 화는 밖에서 자기 일을 합니다. 그렇게 에너지가 작동되는 것이 밖에서 볼 때 편하다, 안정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화가 안으로 들어와서 터져 나가는 것이 나쁘냐? 또 그건 아니에요. 폭발력을 에너지로 쓰면 됩니다. 폭발력이 있어야 파괴력이 생기죠. 그럼 그러한 업종을 찾아야 하고 그런 일을 타겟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사주를 보는 이유죠. 화치승용을 말하는 것은 화라는 것을 잘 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축토를 쓰면은 화 입장에서 화를 조절하는 게 아니고 화의 에너지를 일정 부분 붙들어 놨다가 터져나가는 형태의 에너지를 쓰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스파크가 생기죠. 평상시에 조용하다가 퍽 터지는 순간에 사고가 납니다. 근데 사고가 내가 쓰는 에너지라면 그걸로 못하는 것을 해낼 수가 있다 이거죠. 못하던 걸 펼쳐서 해낼 수 있, 있습니다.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 어려워서 대부분 핀이 나가서 자기 뜻대로 못 쓰니까 문제가 되죠. 지금 말의 핵심은 에너지 위치와 방향을 알면 밖의 것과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coughs> 오화는 지금 팽창된 상태죠. 근데 축토라는 것은 그걸 잡아 놓으려고 합니다. 오화가 딸려 들어가기가 어렵고 습토가 뭐예요? 습화를 만난 거죠. 그러면 이미 여기서 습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화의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화는 밖으로 자기 에너지를 쓰려고 하는데 축토에 의해서 안에 잡혀 있으니까 화의 역할에 문제가 생기죠. 그걸 뭐예요? 원진이라고 하는 겁니다.
원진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아도 저런 관계들을 봐야 합니다. 여기에서 생기는 게 뭐예요? 습의 문제죠. 습의 문제는 섞이는 겁니다. 섞인다는 것은 자기 경계를 에, 뭐예요? 유지하지 못하는 거죠. 일정 부분 선을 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진의 대부분의 에너지들은 억울함입니다. 자기 뜻대로 잘 표현이 안 되는 것이고 상대가 그렇게 이해해주지 않는 것으로 오해하는 것이죠. 그러면 오축의 억울함은 무엇으로 풀까요? 오축은 축토 때문에 오화의 에너지를 쓰는 게 쉽지 않죠. 그게 걸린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습과 연결돼 있으니까 그래도 그걸 참고 선을 유지하면 되는데 그게 일정한 것이 지나면 무너집니다. 그것이 중독입니다. 특히 음독, 약물 이런 거에 중독이죠. 알코올 중독 이런 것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미로 돼 있으면, 이렇게 자미로 돼 있으면 조한 것이 조한 것을 만났죠. 자수가 점점 풀려서 미토의 슬그머니 빠져들어갑니다. 자수가 단단히 묶어놨다고 자기형을 유지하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풀리는 겁니다. 똑같은 중독인데 자기도 모르는 마비 증상이 일어나죠. 처음에는 팔이 저린데 나아지겠지 하고 놔두는 겁니다. 천천히 진행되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안 움직입니다. 똑같이 토에 의한 수해작용, 토에 의한 화해작용이 생기는 거죠. 오화는 뭐예요? 양적인 작용이고 자수는 음적인 작용입니다. 음적 작용이니까 만성적으로 진행되고 양적 작용이니까 급성으로 진행됩니다. 축오 원진은 잘 참았다가 선을 넘어서는 것, 경계가 무너지는 것들을 말합니다. 갑자기 술만 먹으면 개가 되는 것, 평소에는 얌전하다가 어느 순간 술 먹으면 폭발하며 바뀝니다. 안에 있던 울분들, 억울함들이 경계를 넘어서는 겁니다. 터져나가죠. 젊을 때는 잘 발동 안 합니다. 젊다는 것은 화가 힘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나이 먹게 되어 화가 힘이 없어지면 화생토로 넘어가서 힘을 쓰지 못하게 돼서 점점 억울함이 커집니다. 축오 원진을 긍정적으로 쓰려면 뭐예요? 풀어야 되죠. 축토를 조절하고 화를 생해주면 됩니다. 설기가 갑자기 훅 빨려 들어가서 생기는 문제니까 묘가 붙으면 목극도 하고 목극도 하고 목생화 되니까 도움이 된다. 그러나 해결되지는 않는다. 뭔가 해결될 것처럼 진행되는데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인목이 있어야 됩니다. 인목.
그러면 축인 오면, 축인 오면 탕화살이죠. 탕화살이 아니라도 축의 에너지를 끌어들였다가 터지는 겁니다. 그러면 뜨거운 물을 가지고 가다가 없는 거죠. 화상을 입는다는 게 탕화이죠. 에너지가 축토 때문에 출렁거립니다. 인목이 개입하면 오축을 조절합니다. 습한 에너지를 해결합니다. 오화 입장에서는 저런 걸 해결하는 게 어설픈 조언이나 충고로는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게 어설픈 충고나 조언이 묘목이죠. 묘목. 그게 이제 에, 묘도 오화 입장에서는 인성이죠. 충고하는데 무슨 충고? 해결되지 않는 충고입니다. 영향력이 약하죠. 오히려 잔소리로 듣게 되고 그것 때문에 짜증나고 그러는 겁니다. 축오로 연결돼 있으니까 묘가 오게 되면 더 습화되죠. 목성화가 끓음나고 연기납니다. 더 힘들게 합니다. 그래도 에너지는 목국토하고 목성화하는 에너지라 고리는 형성한 거죠. 해결은 잘 안 됩니다. 그러나 인목은 해결이 됩니다. 이런 탕화는 붙어야 되겠죠. 인목은 큰 선생입니다. 한마디 듣고 머리에 딱 들어옵니다. 이러면 안 되지. 그렇게 뭔가 달라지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 인목 역할하는 분을 찾아가야 합니다. 인호로 연결되니까 정신적 무장을 다시 하게 되고 재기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실전풀이를 하겠습니다. 갑진, 정축, 경오, 정축, 공, 정축, 병자, 을해, 갑술, 계유, 임신, 신. 이 사주는 뭐예요? 경금일주죠. 예, 천간을 보게 되면은 예, 벽갑인정이 되죠. 벽갑인정이 되면은 상당히 일반적으로 예, 그릇이 잘 갖춰져서 좋은 사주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일반적으로 얘기합니다. 그 천간에 잘 갖춰져 좋을 것 같은데 벽갑인정도 그 내용을 잘 봐야 됩니다.
이 갑이, 갑이 뭐냐면은 에, 조, 조목이어야 됩니다. 조목. 벽갑 인정을 할 때는. 그래야지 목생화를 잘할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화극금을 잘해서 그릇을 만드는 건데, 이게 갑진이라 이게 습목이 됐습니다. 습목. 습목이 되면 뭐예요? 목생화가 잘 되겠습니까? 안 되죠. 연기나죠. 그러니까는 모양만 벽갑인정이지 내용상으로는 부실한 벽갑인정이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축월달에 태어난 경금이죠. 그 조후로 병화가 필요한데 에, 병화가 없어갖고 조후도 안 되고 벽갑인형도 무늬만 그렇지. 에, 습목이랑 목생화가 잘 안 되니까 벽갑인형도 잘 안 되고 에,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화, 화가 화, 화의 역할을 못하죠. 화가. 에, 화가 화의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은 목생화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 화들은 뭐예요? 설기가 다 돼갖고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일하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게 이 갑목인데 이 갑목이 역할을 못 하잖아요. 습목으로 목생화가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정화도 뭐예요? 제대로 뭐예요? 생을 못 받으니까 힘이 약하고 갑목도 그러니까 이거는 관이고 이건 재니까 관복 재복이 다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니까는 뭐예요? 남편복도 없고 어떻게 돼요? 재복도 없는 거죠. 그 천간은 이렇게 모양은 잘 갖춰서 있어서 미인입니다. 근데 현실적 삶은 파란만장하죠. 결혼을 세 번이나 했습니다. 결혼을. 첫 남편은 한전에 다니다가 다니고 아주 좋았습니다. 나이스했어요. 그건 갑술운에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갑술운. 이게 조목이 들어오고 벽갑인정이 제대로 됐죠. 옷을 하고 하고 참 좋죠. 제일 좋은 운이죠. 그래서 이때는 결혼해서 참 좋았는데 이렇게 이제 이게 이게 문제죠. 계유 임신운이. 천간운은 수국화하고 그 다음에 금극목하고, 그건 금수가 들어와서 목화가 다 꺼, 꺼져 나가죠. 그래서 이 계유운 들어오자 남편이 친구와 술 먹으며 장난하다가 과일 칼로 정맥을 찢어서 피가 나오는 걸 몰랐다가 과다출혈해서 남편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남편을 만났는데, 두 번째 만난 남편은 무능하고 의처증이 있어서 정신병원까지 들락날락해서 딸 하나 낳고 도망 나왔습니다. 또 세 번째 결혼했는데 세 번째 남자는 처를 사별한 남자를 만났는데 보험하는 남자예요. 이렇게 탕화관이면 보험회사 근무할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목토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동산 에, 예, 일을 했어요. 그래서 어, 사주 자체도 겉모습만 좋지 내용적으로는 어, 이렇게 힘을 못 쓰고 있고, 또 운도 이렇게 계유 갑신 임신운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운도 없고 그래갖고 남편복 제복 인생이 파란만장하죠. 근데 이런 여성이 이제 또 문제는 이제 오축 이렇게 탕화가 겹친 거죠. 이렇게 이 오화가 양쪽의 축에서 견뎌나겠습니까? 이게 계속 유동성이 강하죠. 흔들리죠. 촛불이, 화, 화관이. 그래서 이런 여성은 계운, 이런 여성이 있으면 계운법은 남자 직업을 건설업으로 택했으면 어느 정도 운명의 어려움을 약간 극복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